안녕하십니까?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입니다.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태풍 소식이 거칠어지는 바람과 함께 들려오고 있습니다. 부쩍 가을 태풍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자연 환경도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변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우리 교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학교법인 성모학원 산하 고등학교, 대학교의 합동 견진성사가 지난 9월 28일 부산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 성전에서 손삼석 주교님의 주례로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손삼석 주교님은 강론을 통해 그리스도인은 기도하는 사람이다 며 생활 안에서 늘 주님께 필요한 은혜를 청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란다고 권고하셨습니다.
오소서 제 안에 찾아오소서. 당신과.
지난 9월 30일 사상성당 옆 건물에 개소한 노동사목센터 축복식이 손삼석 주교님의 주례로 거행되었습니다. 부산에 거주하는 이주노동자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는 미사봉헌, 베트남 및 필리핀 공동체 축하 공연, 노동사목센터 축복식, 도로시의 집 현판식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는 이분들의 권익을 위해서 또 신앙생활을 위해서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배려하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일하고 또 살고 있는 모든 이주 노동자들에게 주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노동사목센터는 의료, 노동상담, 한국어 교실 등 이주 노동자들을 위한 활동을 지원하고 오는 10월 14일부터는 기존 초량성당에서 봉헌되던 이주 노동자를 위한 미사를 사상성당에서 봉헌하게 됩니다. 인도네시아 술라웨시 섬의 지진으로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여 지금도 구조와 복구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비교적 안전한 우리나라에 살고 있다는 마음이 약간 이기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지진의 희생자와 복구와 구조를 위해 힘쓰시는 분들을 위해 기도는 아끼지 말아야겠습니다. 가톨릭라이프부산 인터넷 방송을 마칩니다.
네가 나의 눈에 값지고 소중하며.